확실히 달라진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이곳 잠실벌에서 상위권 순위 싸움의 키를 잡고 있는 두 팀이 경기를 함께했습니다. KT와 LG의 팀 간 13차전 경기. 오늘 승리 기원 시구는 캐릭터 마루의 오늘 시구가 있겠습니다.
정말 귀엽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그 캐릭터죠? 예.
자, 강아지 출신
<laughs> 진짜 귀엽게 생겼네요.
그렇죠.
최초의 시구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저희가 오늘 둘이 잠깐 이제 정문에 나가서 이 마루 캐릭터를 좀 봤었는데 이 반려견 강아지 이 마루가 이 웹툰에서는 이제 5살 아이로 이제 바뀌어요.
오늘 최마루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어떤지 표현 한번 해줄 수 있어요? 기분 최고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생기는 좀 이제 이야기들을 나누는 웹툰도 기억이 있는데 오늘 내야 광장에서 이제 포토존도 운영을 했습니다.
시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마루님, 바다유치원 2024년 입단입니다.
사실 저희 때만 해도 이제 만화방에서 만화 많이 봤었는데
간식은
네, 맞습니다.
요새는 이제 다 웹툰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아유.
믹스에서 오늘 사마루로 바뀐 우리 최마루 어린이.
<laughs>
네, 과연 오늘 시구 어떨지 한번 함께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확실한 캐릭터를 갖고 있는 마루인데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하니 다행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예. 자, 오늘 시구입니다.
어떻게 던져? <laughs>
이게 뭐 이렇게 <laughs> 예.
방향성이 정확했어요.
이게 지금 공을 잡을 수 있는 좀 깔때기 같은 거를 끼워놨네요.
네, 위에다 걸쳐놓고 던졌어요.
예.
지금 노바운드 송구는 불가능했고, 네, 하지만 정확하게 방향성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마루 많은 사랑 바라겠습니다. 홍창기와 신민재입니다. 중심 타선 오스틴, 문보경, 김현수, 6번 타자는 박동원, 7번 오지환, 8번 박해민, 9번은 구본혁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의 자신감, 여기에 시즌 KT전 무패의 또 자신감을 탑재한 임찬규가 21번째 선발 등판 경기 나서겠습니다. 7승 6패입니다.
다만 저번 경기에서는 평균 구속이 40이 채 되지 않았거든요.
예, 변화구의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볼카운트 5-2. 가볍게 낮은 볼을 때렸고 좌익수 달려들면서 김현수가 품에 안았습니다. 8타점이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아주 맹활약을 보였던 강백호. 바깥쪽을 밀어냈는데 비거리가 짧습니다. 높이 솟아오른 타구는 오지환이 가볍게 잡아냈습니다. 자, 잔루는 1루로 남게 되는 임찬규의 첫 이닝의 마운드에서의 모습이었고 아주 산뜻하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번트, 투수 앞으로 굴러가는 타구 임찬규 잡아서 1루에 처리. 희생번트 성공시키는 오윤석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바깥쪽으로 빠져앉는 박동원 포수입니다. 그렇네요. 자, 1루를 채우면서 만루 작전으로 이어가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밀어냈습니다. 1루 쪽 신민재 잡아서 1루 아웃, 1루 아웃입니다. 위기 탈출. 임찬규가 이 위기를 4-6-3의 더블 플레이로 잡아내면서 무실점 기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0대0입니다.
올해 좌타 상대 2할 6리의 타율, 피안타율인데 지금 변화가 빠져나갔습니다. 등 쪽에 맞으면서 hit by pitch로 출루하는 김현수입니다. 3-2 풀카운트입니다. 강한 타격은 3루간의 안타입니다. LG의 첫 안타, 그리고 첫 득점권의 찬스를 박동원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2-2. 자, 빗맞으면서 다시 한번 2루가 공 떨어뜨렸어요. 자, 공 뒤로 튀었습니다. 자, 공이 뒤로 튀었어요. 그 사이에 김현수의 득점. 자, 실책 이후에 바로 실점으로 KT가 헌납을 하면서 LG가 선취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급할 게 없었어요.
그렇네요. 여기서 오윤석 토스에 심우진 공을 놓쳤고 공이 그러면서 주자에 맞고 튀면서 김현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심우준 선수는 이미 들어오면서 탄력을 받은 상태고, 하지만 오윤석 선수의 토스가 너무 낮다 보니까 캐치까지 지금 포켓에 넣지 못했어요.
예예. 그렇네요. 볼카운트는 1-1. 가볍게 밀어냈습니다. 전진 수비 어디로? 홈에서 태그아웃! 일단 추가 실점을 막아냈던 KT 위즈입니다. 주자 출발. 자, 1루에서 자, 걸렸어요. 자, 득점은 났고 1, 2루에서 시간을 벌면서 자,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태그아웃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자, 하지만 LG 트윈스 이번 2회에 첫 득점을 먼저 뽑아내면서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3회 초 KT 공격은 타순 바퀴 돌아왔습니다. 로하스가 바깥쪽 공을 건드리면서 불규칙 바운드가 튀었지만 신민재의 침착한 수비, 첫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이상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임찬규. 변화구에 파울팁! 삼진 아웃입니다.
5회 이전에 빨리 쫓아가야 됩니다.
오른쪽에서 스윙 삼진! 이렇게 다시 한번 득점권 찬스를 놓치는 KT. 임찬규가 이번 3회까지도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타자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예. 변화구를 때렸어요. 코스가 좋습니다. 우중간 안타. 홍창기가 2루를 노립니다. 그리고 여유있게 시즌 11번째 2루타를 기록하는 홍창기 선수입니다. 이는 홍창기 선수고요. LG도 득점권의 찬스. 신민재 깊숙한 타구 오윤석 잡아서 1루에서 아웃입니다.
피칭 디자인가 굉장히 애매해요.
예. 투앤원에서 강하게 밀어냈습니다. 이 타구는 우중간 안타. 리그 타점 1위 오스틴이 추가 타점, 여기에 3루까지 들어갑니다.
3루!
오스틴의 적시 3루타. 3대0으로 만드는 LG 트윈스입니다.
아, 이 흐름이 끊길 수 있는 상황에서 리그 타점 1위 오스틴이 클러치 능력을 보여줍니다.
지금 투심인데 지금 오스틴 선수의 지금 타격 밸런스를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어요. 지금 코스는 오스틴 선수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코스였고, 오스틴 선수가 지금 이거를 아까 2대 0에서 3대 0이 빨리 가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네, 최대한 빠른 시간에 갔고 또 3루까지 지금 3루타가 있었나요, 오스틴 선수가 올해?
예, 그렇네요. 네, 시즌 두 번이 있었어요 이미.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적시타 나옵니다. 문보경 연속 득점의 활로를 뚫어내면서 LG가 넉 점째를 순식간에 만들었습니다.
지금 사실 분위기가 완벽하게 지금 LG 쪽으로 지금 왔죠. 오스틴 선수의 3루타로 문보경 선수도 빠른 카운트를 승부를 해서 네, 또 쐐기 타점 날려줍니다.
네. 아, 이 추가 두 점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 나왔네요.
네,
예. 문보경도 공격적으로 배트를 돌리면서 오늘 그물망 수비의 오윤석을 뚫어냈습니다. 곤란한 구종이 되겠습니다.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 타자들을 리듬을 뺏기게 만들었던 커브였고요. 3루 쪽 땅볼인데 1루에서 투아웃, 1루에서 3아웃입니다. 두 번째 더블 플레이를 만들면서 KT 타자를 상대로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4대0 KT 위즈입니다. 2&2에서 빗맞은 타구 우익수, 2루수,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그 익산에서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었대요.
네, 첫인상이 굉장히 좋았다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유격수 한번 놓쳤다가 오지환이 얼른 집어들어서 1루에 뿌렸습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 2&2 낮은 쪽에 3출 3진.
걸렸어. 결과 타석 결과에 따라서
예, 강하게 돌렸죠. 자, 신민재 잡아서 1루 아웃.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요.
그렇죠. 예. 거의 뭐 빠져나갔다고 봤는데 이 김민혁 출루 여부는 지금 바로 중심 타선으로 KT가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할 수 있는 지금 아웃카운트거든요. 보이고 있는데요. 빗맞으면서 투수 앞으로 누구에게 박동원 포수 잡아서 1루에 뿌렸습니다. 변화구에 헛스윙 삼진! 3자 범퇴, 신민재의 수비가 빛났고 임찬규의 삼진도 인상적이었던 이번 6회, 임찬규가 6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투구수가 이제 92개로 마지막 삼진을 잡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삼진 6개째.
지금 저 커브가 지금 KT 타자들이 지금 저 커브를 지금 전혀 못 맞추고 있어요. 타이밍을.
예.
잡아당겼습니다. 안타성 타구인데요. 우측에 떨어진 안타. 펜스까지 물러가면서 침착하게 2루까지 들어가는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 2개 포함해서 3안타 경기. 볼카운트는 2-2. 약간 밀어냈고 3루간 안타. 홍창기가 3루 돌아서 자, 송구가 빗나가면서 여유있게 득점. 신민재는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한 점을 더 추가시키는 LG 트윈스 5대1을 만듭니다.
지금 신민재 선수가 욕심 안 내고요. 가볍게 잘 밀어쳐줬고, 지금 수비수가 지금 굉장히 앞에 나와 있었어요.
네.
사실 저는 박용근 코치가 막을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돌렸단 말이죠.
네, 예.
지금 홈에선 승부 타이밍인데 지금 이 송구가 지금 김민혁 선수의 송구가 완벽히 빗나가면서
네, 완전히 벗어났어요. 예. 타석의 오스틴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잡아냈고 어렵게 라이트를 피하며 잡아냈던 타구, 그 사이에 신민재 리터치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문보경 강하게 쳐냈고 이 타구는 중견수 뒤로, 중견수 잡지 못하는군요. 볼을 떨어뜨리면서 3루주자 득점. 문보경의 1타점 적시타입니다. 한 점 더 추가 6대1을 만드는 LG 트윈스입니다.
이거는 뭐 경기 후반의 분위기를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는 1점 추가 득점이 나왔고요. 지금 문보경 선수가 가장 깊숙한 곳으로 지금 타구를 보내줬는데 지금 배정대 선수의 지금 글러브에 맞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네, 공이
그렇죠. 예. 워낙 그 타구 속도나 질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예, 중견수 배정대 끝까지 한번 따라가 봤는데요.
네, 빨랐어요.
워낙 타구가 계속 뻗어나가는 과정이 있었고 글러브 끝에 맞으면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저 배정대 선수도 수비 능력이 워낙 좋은 선수인데 펜스를 또 신경 쓰지 않았나 싶네요.
예, LG의 세 번째 투수는 함덕주 선수네요. 4경기에서 아직 실점이 없습니다. 3과 3분의 2이닝 무실점, 콜업된 이후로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 로하스의 타구로 3루쪽 땅볼, 구본혁 이번엔 정확한 송구를 보여주면서 8회 첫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김민혁 변화구를 때렸는데 중견수 잡아냅니다. 박해민.
네, 박해민 선수 지금 커브 수비인데도 불구하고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았어요.
자, 대타 오질 선수가 초구를 건드렸고요. 좌익수 김현수가 하늘을 보며 내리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자, 5점 차 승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지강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올 시즌 35경기에서 2승 3패 4.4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이지강 선수입니다. 힘있게 초구를 건드렸는데 9번 역적 정확하게 뿌렸습니다. 원아웃. 유독 오늘 두 팀의 실수 후에 바로 이제 실점으로 또 이어지면서 경기 흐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황재인의 타구는 2루 쪽 1루에서 아웃카운트가 두 번째 올라갑니다.
공이 워낙 낮게 낮게 형성되는 이지강 선수기 때문에
자, 밀어친 타구는 오스틴 정면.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KT와 LG의 13차전, 오늘 LG가 6대1로 그 첫 경기를 잡아냅니다.
네, 뭐 임찬규 선수의 일단 6이닝 무실점의 호투가 있었고, 그리고 LG전에 강한 벤자민 선수를 상대로 초반에 찬스를 놓치지 않으면서 조금씩 득점을 해낸 것이 오늘 4연전의 첫 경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